검은깨, 흑임자의 놀라운 효능 다섯 가지. 흑임자는 예로부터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왔는데요. 그 효능을 알아볼까요? 항산화 폭탄 검은깨에는 안토시아닌, 세사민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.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튼튼 혈관 불포화 지방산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혈관 건강을 지켜 심혈관 질환 예방, 뼈 건강 향상 칼슘, 철분, 아연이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갱년기 여성에게 좋아요. 피부 윤기 좔좔 비타민 E와 항산화 성분이 피부의 탄력을 높여주고 보습 효과까지 피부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. 눈 건강 루테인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망막을 보호하고 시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. 하루 한 스푼으로 건강을 챙기세요. 단, 알레르기 반응에 주의! 과다 섭취는 피해주세요.